청남 권영한의 이야기, 사찰의 주련. 에, 이 시간에는 비슬산 용연사 극락전에 있는 주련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. 에, 용연사는 대구시 달성군 옥포면 비슬산에 있는 고찰입니다. 대한불교 조계종 제구 교구 본사인 동화사의 말사이기도 한 이 절은 서기 구백십사 년, 그러니까 신라 신덕왕 삼 년에 보양이라는 스님이 창건했다고 되어 있습니다. 예, 이 절도 고찰인 때문에 상당히 이야기가 많습니다만은 여기서는 주련 위주로만 이야기를 합니다. 예, 용연사 극락전에는 이와 같은 넉 장의 주련 글씨가 적혀져 있습니다. 아주 힘차고 어, 중심이 잘 잡혀있는 글씨입니다. 예, 이 정도 글씨를 쓰는 사람은 아마 참 뭐 그, 그 당대에 유명한 서예가라고 생각이 됩니다. 아, 한번 눈여겨봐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예, 그러면 한 줄씩 읽어봅니다. 불신보변 시방중이라. 예, 불신은 부처불자 몸신자니까 부처님의 몸이라는 뜻인데, 예, 불신 두 글자를 합쳐서 그냥 부처님이라고 해석하면 됩니다. 보변이란 말은 예, 넓게 넓게 두루두루 퍼져 있다, 보편적으로 다 펴져 있다, 예, 그런 뜻입니다. 그래서 부처님이 두루두루 이렇게 퍼져 계시는데 어디에 있느냐 하면은 시방중이라. 시방이란 말은 열 개의 방향이라는 말입니다. 다시 말하면 동서남북 네 방향, 그 다음에 북동북서, 남동남서 네 방향, 그리고 상하 합쳐서 열 방향인데, 다시 말하면 온 우주를 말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부처님이 온 우주에 다 계시지 어느 한 곳에 치우쳐 있지 않다, 그런 것을 나타내는 말씀입니다. 그래서 이걸 정리하면은 부처님은 온 우주에 두루두루 계시니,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. 그 다음 삼세열의 일체동이라. 삼세란 말은 과거세하고 현세하고 미래세입니다. 그 삼세 열애, 열애는 부처님의 다른 이름을 여래라 합니다. 오고 가고 나고 죽고를 마음대로 한다고 여래라는 이름을 붙였는 겁니다. 그래서 삼세여래 하면은 그 삼세의 모든 부처님이 어떠냐 하면은 일체동이라.
예, 다 같이 일체는 전부나, 일체는 전부라는 뜻이고, 예, 동은 같다는 뜻입니다. 그러니까 삼세에 있는 모든 부처님도 예, 두루두루 이 모든 세계에 다 퍼져 계신다, 그런 뜻입니다. 그래서 이걸 정의하면은 삼세의 모든 부처님 한결같이 다르지 않네, 예, 이렇게 정의가 됩니다. 예, 다음도 읽어봅니다. 광대원운 항부진이라. 광대는 넓을 광자 큰 데니, 큰 대자니까 넓고 크다는 말입니다. 뭐가 넓고 크냐 하면은 원운. 예, 원은 부처님의 원이라는 뜻인데 그 원이 크다는 것을 에, 나타내기 위해서 두 뒤에 구름 문자를 붙여가지고 구름과 같이 넓고 큰 서원이라는 뜻입니다. 그 부처님의 원이란 바로 뭐냐 하면은 중생을 제도하고 중생을 행복하게 하고 중생의 아픈 것을 치유해 준다 하는 그런 원일 겁니다. 그런 큰 원이 어떠냐 하면은 항부진이라. 항은 항상 항자니까 항상 부진, 끊기지 않는다 이 말입니다. 예, 부처님을, 부처님이 중생을 제도하라고 하는 마음은 뭐 어느 일정 시기에 가서 끊는 것이 아니고 계속 계속 끝없이 중생을 제도하려고 한다. 예, 그런 말입니다. 그래서 이걸 정의하면은 넓고 크고 가 없는 원력 다함이 없어, 예, 이렇게 정의가 됩니다. 예, 그리고 다음 줄은요, 왕양각해 묘난궁이라. 왕양이란 말은 넓고 큰, 큰 바다를 뜻합니다. 태평양 같이 그런 넓은 바다인데, 에, 그런, 그, 그렇게 바다와 같은, 에, 뭐냐 하면은 각해, 깨달음의 바다라는 뜻입니다. 이것도 원운처럼 깨달음이 넓다 하는 걸 나타내기 위해서 그 뒤에 바다를 붙여가지고 바다와 같은 깨달음, 즉 그 바다는 또한 어떠냐 하면은 왕양이라는 뜻입니다. 에, 넓고 큰 바다와 같은 깨달음, 그 부처님의 그 그런 큰 깨달음은 묘난궁이라. 에, 묘자는 오묘하다는 뜻입니다. 너무 오묘해서 난궁, 에, 난자는 어려울 난자고 궁은 끝간, 끝날 구자, 궁자입니다. 그래서 너무너무 부처님의 깨달음의 바다는 넓고 크고 오묘해서 그 끝간데를 알 수가 없다. 끝까지 다 말할 수가 없다. 예, 그런 뜻입니다. 그래서 이걸 정의하면은 바다같이 넓은 깨달음의 세계 헤아릴 수 없네. 예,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.
이 글은 성문의범 속에도 나오는 아주 흔한 글입니다. 그러면 전체를 달아서 해석을 해봅니다. 부처님은 온 우주에 두루 계시니 삼세의 모든 부처님 다르지 않네. 넓고 크고 가 없는 원력 다함이 없어. 바다같이 넓은 깨달음의 세계 헤아릴 수 없네. 이 시간에는 비슬산 용연사 극락전에 있는 주련 이야기를 했습니다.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